네, 자, 영상 다 찍고 있으니까.
잠깐 나도.
자, <laughs> 찬조 출연.
Good shot.
와우.
Nice. 다가 다가. 준비 없이 바로 사.
아, 좋은데?
Good shot. 위험하다.
주위를 살펴 내가 어디서 숨어서 보고 있을지 모른다.
어디다 쳐보냐? 기가 막히다.
오, good, good.
너무 시계 쳤다.
2번 홀 몇 미터짜리 이거?
몸이 이상하다.
야.
야. 샷. 왜 다들 그리만 가?
와우.
와우. 아, 다 들어가면 줄 알았다.
고맙습니다.
오, 오케이.
감사합니다. 에헤이.
손 떨고 그래. 억울해. Nice.
파이팅.
Good shot.
아, 좋다.
오, 좋은데? Good shot.
와,
이번 주에 한 번도 못했어.
Good shot. Wow. <laughs> 아, 또 우리 회장 문제.
좋아지네.
안 쓰네, 안 써.
Good shot. 야우. 3번 홀. Second shot.
야야야야야.
예.
쳐놓고 조정해보라.
정재 회원님, 방금 나가셨습니다. 아, 우리 저희 김효관 형님 엄청 잘 치고 있어요. 김프로, 김프로. 아, second shot. 어, 진짜, 씨. 아, second shot 합니다. 아이고, 아, 살짝 뒷땅인데 힘이 있습니다.
Nice approach.
오호.
오. Good, good, good. 오. 야, nice approach.
잘한다. Nice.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너무 세지 않냐?
내리막인데. 비켜줘, 비켜줘, 비켜줘.
감이 없어, 별로.
걸렸다.
Nice.
오, nice 파. 좋다. 으. 살짝 아쉽습니다. Nice 퍼팅.
야, 니어 10,000원 뽑아먹기다.
20만 원 묻어놨어.
임팩 좋아.
아.
Nice. 내 정계를 살려줘라.
힘 빼고 쳐야.
좋다, 좋아.
아, 저 새끼. 4번 홀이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Wow.
이것도 짜고.
셋.
아.
Nice. Nice approach.
Good shot, good shot.
야, 뭐 칼라 크기노.
야. 파.
야야야.
와, 씨. 아.
이 촬영 <laughs> 기사님.
아. 5번 홀 파퍼.
아따, 오늘따라 경준이가 몸부림을 친다, 아주.
아이, 진짜.
<laughs> 왜 그러냐.
아, 너 아직 느낌이 안 왔어.
느낌이 안 왔어, 지금.
아,
샷이 아니야. 좀 뭔가 매끄럽지가 않아, 지금 경쟁 샷이.
그래, 매끄럽지 않아, 지금.
뭘 애기가 몸부림을
뭔가 좀 매끄럽지 않아.
동창이 안 해. 어.
느낌을 찾.
아, 밀렸다.
아니야.
Good shot.
오, 샷감이 이제 왔어. 초초.
Good shot. 아, 이거 좋다.
그렇.
오. 야. 아, 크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왜 샷감이 오늘 안 되냐?
아.
방금 너무 크게 잡은 것 같아.
왜 어프로치 이렇게 쳤지?
한 세월 전에 치킨 주문해 놓은 게 뭐.
여기 문 안 열잖아요.
아이, 스타트하우스에서밖에 안 돼요.
오, 신들림 받아라, 신들림 받다.
우리 6언더를 이제 친 것이 한 5년, 4년 전에 6언더를 쳤는데 두개 만났는데.
6번 홀입니다. 6번 홀.
아, 나 사올라 그랬어.
네, 가도 괜찮으시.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그렇지, 이게 간결하게 치거든.
김정재 second shot. 아, 오비도 나갔습니다. 그래서 good shot. 간결해졌네요, 스윙.
알겠습니다. 좀 물러나 좀 개떠고. Nice. 빨리빨리 빼줘라. Nice다. 아이고. 여기.
7번 홀 갑니다. 7번 홀 숏 홀 홀리로 나올 수 있는 홀. 예. 그러면서 양광생 멤버들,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Good shot.
아, 좋다.
뒷발다, 뒷발. 아이고.
오, 좋다.
야, 8번 홀입니다. 8번 홀. 여기는 좀 셉니다.
맞잖아. 일단 의논해볼게.
오메.
엄마. 나온다, 나와.
이건 산 거야. 이건 살았어.
나올 수 있어, 나는.
야, 패들 전부 안 땡길라고.
Good shot.
샷인 것 같다. 노란색으로 찍어놔. 잘한다. 야가다 야게 언제 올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걸렸어. 오.
아유. 아이고, 오늘 경준이 왜?
아니, 다 이쪽으로 휘어.
그렇지.
나이스. 야, 9번 홀입니다. 9번 홀. 파4.
바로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아우.
아이고, 씨.
<laughs> 나도 안 됐어. 나도 놓치더라고, 안 되더라고. 아이고, 아쉽습니다.